안녕하세요. 코리아난초입니다. 자, 제 난실에 혜란 꽃이 이제 만발했습니다. 각 화분에 최소 한 대, 두 대 이렇게 꽃을 지금 많이 올렸습니다. 꽃도 지금 많이 피었고 꽃향기 정말 좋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정말 좋죠. 이 향기도 이 영상으로 맡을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, 그렇지 못한 게 좀 아쉬운 것 같네요. 정말 향기 좋습니다. 세력도 좋고, 한 3년만 키우면은, 잘만 키우면은 3년 안에 꽃을 보는 것 같네요. 자, 요 녀석도 한번 보십시오. 얼마나 이쁜가요? <laughs> 정말 이쁘죠? 한번 좀 확대해 볼까요? 꽃 이쁘죠? 향기도 정말 좋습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잎도 굉장히 넓습니다. 잎은 거의 한 2cm, 잎 길이는 한 25, 30 정도 되는데 이렇게 서반이 쭉 들었습니다. 서반이 쭉 들었어요. 여기도 보면 꽃이 피었죠. <laughs> 여기도 지금 꽃이 피었고, 지금 꽃대 올라오고, 정말 꽃이 만발입니다. 만발. 이렇게 쭉 보시면 <laughs> 참 재밌는 난초입니다. 직접 캐서 이만큼 번식시키고 또 꽃도 피우고 참 정말 재밌는 난초 혜란입니다. 예명은 아리랑. <laughs> 자, 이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이 향기만 맡으면은 정말 기분이 좋아요. 저 코리아 난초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.